존경하는 123만 수원 특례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민만 바라보는 시민바라기 김경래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5분의 발언의 기회를 주신 이재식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 의원은 저의 가장 큰 관심사인 자원순환에 대한 정책적 대안을 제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지난 9월 6일이 무슨 날이었는지 아십니까? 바로 환경부와 한국폐기물협회가 공동으로 제정한 제16회 자원순환의 날이었습니다. 이날을 기념하여 수원시도 9월 2일부터 13일까지 2주간 세비자원순환주간을 통해 일회용품 줄이기 캠페인과 자원회수시설 견학 프로그램 등을 기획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의원은 1년 중 단한 번의 자원 순환 주간 운영으로 시민의 인식을 개선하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2021년 7월 폐기물 관리법 시행 규칙이 개정되면서 수원시를 포함한 수도권 지역은 2026년 1월 1일부터 종량제 봉투에 담긴 생활 폐기물을 선별이나 소각 없이는 매립할 수 없게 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수원시민의 자원순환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시민참여를 확대하여 수원시 폐기물 부분의 탄소배출을 줄이기 위해 세 가지 개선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자원순환주간 운영과 함께 매월 정기적인 자원순환 캠페인을 추진해 주십시오. 올바른 분리배출에 대한 시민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행동을 변화시키는 지속적인 캠페인이 필요합니다. 유명 커피 프랜차이즈 업체는 2018년부터 매월 10일 일회용 컵 없는 날 캠페인을 추진하고 있으며 한국도로공사는 2021년부터 전국 200여 개소 고속도로 휴게소에 플라스틱 줄이기 휠사이클 캠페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 수원시도 시민들이 기억하기 좋은 날짜를 정하여 매달 이날만큼은 수원 시민 모두가 환경을 위해서 불편해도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올바른 분리배출을 한번 해보자 라는 실천을 격려하는 캠페인을 추진했으면 합니다. 두째, 재활용 가치가 높은 멸균팩, 우유팩 등의 종이팩 분리수거 체계를 확대해 주십시오. 고가의 펄프를 사용한 제품인 종이팩은 대부분 종이와 함께 배출되고 있어 2022년 기준 재활용률은 14% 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펄프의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고 주로 일본에서 페이우이팩을 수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잘 수거된 종이팩은 100% 화장지로 재생산하고 있고 앞으로는 건축자재로도 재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고 부가가치 자원인 종이팩의 재활용률을 높일 수 있도록 캔이나 유리병처럼 종이팩 수거함을 수원시 전역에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멸근팩, 울팩을 많이 사용하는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나 수원 시내 어린이집, 유치원, 관내 기업의 참여를 마련하여 자원 선순환의 모범 사례를 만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셋째, 음식물 쓰레기를 올바르게 분리배출할 수 있도록 맞춤형 홍보를 추진해 주십시오. 2023년 수원시 음식물 쓰레기 양은 2022년 대비 9,855톤 약11% 감소했지만 아직도 음식을, 음식물 쓰레기를 종량제 봉투에 혼합 배출하는 사례가 많다고 합니다. 반대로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버려야 하는데 음식물 쓰레기로 버리는 일도 있어서 시민들이 혼동하기 쉬운 음식물 쓰레기를 선정하여 배출 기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앞으로 다가올 김장철과 같이 음식물 쓰레기가 과다하게 배출되는 시기에 맞춰 홍보해 주신다면 음식물 쓰레기도 줄이고 수거 처리 비용도 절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본의원은 우리의 작은 실천에 큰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3월 이재준 시장님께서는 생활폐기물 10% 감량을 목표로 2024 쓰레기 전쟁을 선포하셨습니다. 행정의 힘말운어는 할수 없습니다. 시민과 함께 목표를 실현할 수 있도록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서도 관심 가져주시고 힘을 모아주시기를 강국히 요청드립니다. 끝으로 본 의원이 말씀드린 자원선순환을 위한 세 가지 개선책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검토하여 반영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